지금 새벽 네 시고 베트남 출발합니다. 주무세요. 지금 출발합니다. 인천. 인천대교입니다. 짠아. 인천공항 다시 입성 완료. 안녕하세요. 오, 얘도 이거 있다.
샀잖아요. 저희.
이다.
일단 얼굴 도장부터 찍고 앉아.
안녕하세요.
아직.
어, 더 공손하게 해야지.
아,
맛있는 거 샀어? 오우, 오, 오. 요, 지금 왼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 비행기 보세요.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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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오. 잘 가. 가이드 선생님이 일정표를 만들어주셨어요. 와우. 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는 건데. 오. 짜나. 안녕. 저희 이제 베트남으로 출발합니다. 이거 산 건데 이렇게 걸어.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하트.
썸의 썸의 현장.
갈 거야? 왜 안 갈까? 왜 안 가는 거 같아? 코 파는 거 딱 걸려.
도착. 길 찾았습니까? 예. 하노이 공항 도착했어. 일단 날씨는 살짝 쌀쌀합니다. 쌀쌀해요. 체크한 날씨는 어, 대략 한 이십 도 초반. 이렇게.
그린팜.
분짜 하나 시키고
맥주인데?
파인애플 볶음밥 하나 시키고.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제 마사지 받으러 Let's go. 저희가 오늘 마사지 받을 공스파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여기 시내로 나왔는데 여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어, 앉아 앉아 가자.
여기 지금 어 드디어 여기 차 없으니까 훨씬 낫다.
롯데마트에서 카드로 결제.
네, 돌돌이 끌고 가고 있고 어, 거기 호수 있는 길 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
다 쓴 돈 적어라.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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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드디어 꺼내셨어.
밤거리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요. 여기 길거리 음식. 어, 이거 맛있, 여기 맛집 같은 길거리 음식입니다요. Hello. 와.
여기 앉아서 먹어요.
뒤에 뒤로 당겨 앉아.
되게 잘 찍혔어 지금.
온다 온다.
우리가 저걸 타는 거야.
오. 오. 와.
무섭다.
와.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사파 가는 거 자체가 고되잖아.
밥 먹고 이제 다시 스파 가서 짐 찾고 그 다음에 station 가서 기차 타고
그냥 우리는 일정대로 지금 큰 틀에서만 하고 있어.
가고 있습니다. 기절.
안기절. 젠 안기절. 지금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이렇게 픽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 이렇게 슬리핑 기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기차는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 어 어 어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나 봐. 아무튼 저희 어떻게 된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여기 내부가 내부 한번 보고 가실게요, 형님들. 여기 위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와, 진짜 <laughs> 이게 이십만 원이야?
낭만.
어, 여기도 지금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응.
아, 깨, 깨, 깰까봐?
응.
지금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침에 내리느냐 바꾸지 않을까요?
사우이! 사우이.
이 소리까지 들어가는 게 매력이죠.
사우이. 나는 술이다. <laughs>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 이 맛은 그냥 나는 그냥 알코올이다. 이런 걸 먹어야 돼, 사실. 근데 이런 거 먹어야, 아, 나, 어, 좀 토할 것 같아. 어, 야, 냄새도 좀.
아, 기차 잘 선택했네, 우리.
야, 냄새도 약간 개 냄새.
이십만 원 해볼만 했네.
어때?
근데 낭만 미치고 너무 비싸다.
어? 야, 이거 야, 야, 뼈는 먹으면 안 되잖아, 원래.
여기서 씹고 말았어.
그럼 먹어도 돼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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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도아야, 도아야 작게 얘기해야 돼.
라오카이역에 도착했습니다.
바이.
어, 여기 현지 날씨는 좀 쌀쌀해.
쌀쌀해.
택시 만났습니다. 예이. 예이. 라오카이역. 음.
아, 왜? 잘하고 있어.
다음 일정. 여기 일단 엠갤러리 뭐야, 선플라자 여기 왔습니다. 멋지.
가고 있습니다. 뷔페 먹으러. 뷔페 먹으러 가고 있어요. 비가 오는 거리. 저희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분위기 좋은 오 들어왔어요.
정도 하네.
쉽진 않지.
이거 한국 물가인 거 같아.
응.
삼만 원 정도 하는 거야.
응. 아이는 만 오천 원.
이거 맛있대.
어, 여기 인테리어가.
안녕하세요. 아, 저는 하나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하나 이모.
Uh, it's on the tenth floor. I already make a reservation for you. Enjoy.
이렇게.
See you there.
Thank you.
보시래요.
오, 주커버그랑
그 먹으시?
주커버그 씨가 먹으셨겠다?
같이 버그가 지금 여기 지금 뭐 진짜 장난 아닙니다.
먹어, 먹어 걸리셨겠다?
어. 어. 우와. 그거 내가 본, 오, 이게 시크. 시작. 아, 킴?
We we make a reservation just just people.
Miss Kim? In front of the,
So you are working guest. So do you stay?
Two two kids and four adults.
So do you stay in our hotel?
no.
No.
Uh, yes. So now you want to table four, four people.
Sorry. Yeah.
Yeah.
For four people.
Four people, two kids.
Two kids. Two kids. And now we just have a table for four now.
있습니다. 이 고릴라가 머리 크는 줄 알아? 뭐 이렇게 엄청 크진 않은데? 신난데 천천히, 천천히, 오, 천천히, 천천히. 오. 뷔페를 먹고 이제 깎아마을에 가고 있는데요.
깎아 먹으러 가요.
솔직히 깎아마을 가기 싫은 사람. 어, 다 잃을 거예요. 깎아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뭐 안개가 좀 있어가지고 뷰는 포기.
아니야, 너 화요일 날 생각해보니까. 네. 화요일 날. 이거, 이거 안 물어봐요, 언니?
안 사신대?
지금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하지만 우리 딸은 힘들지만 열심히 참아내고 있는 유지한티비의 유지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지한티비 유지한님.
안녕하세요, 유지한티비.
혹시 많이 힘드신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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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없어. 어, 혹시 많이 힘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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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안 좋아요. 그 이제 라, 어, 이제 픽업 포인트 가기 전에 마지막 식사 왔습니다. 오,
맥주 골라. 맥주 골라.
네. 상하이.
왜 노란색이야? 우와, 우와, 대박. 넌 안 먹어도 돼. 우와, 대박.
많이 먹어.
오.
많이 먹어.
어떻게 먹는데?
오빠랑 둘이 먹는 거야.
왜?
철갑상어 먹는다고 안 했나?
나는
와우. 어, 이걸 완전 잘 먹네?
핫, 핫, 핫 이슈.
끝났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얘 아까부터 안 씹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이게, 아니, 이게 무슨 향이 나는 것 같은데?
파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진짜. 아니, 김태호도 쉽지 않은. 이게 저, 지금 이게 엄청 비싼 음식인데, 네.
그래.
지금 애들 다 저기 피신해져 있고 애들이 정체를 찾는 중 다들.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인지 찾는 중.
아, 이 향기는 너무 좋은데.
봐봐.
근데 잘 먹는다, 오빠.
와. 제가 철갑, 철갑상어를 먹어보겠습니다.
냠.
냠 하면서.
냠.
자, 보시면은, 어, 유씨, 콩맨.
<laughs>
자, 보시면은 그냥 동태 살이랑 별 다를 바가 없어요.
냠.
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소스가 잘못됐어요.
식감도 비슷해. 응.
이 탕 소스가 내가 봤을 때 철갑상어는 죄가 없어. 이게 국물이 죄가 있어.
유제, 유제.
먹어볼게요.
국물 유제. 어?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laughs> 아, 솔직히 얘 맛있는데 우리 때문에 <laughs> 맛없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더 중요한 거는 소스를 많이 찍으세요.
솔직히 맛. 어우.
특히 간장을 많이 찍어서 먹으면
당 쳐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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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빼.
뼈가 없나 봐.
아.
아니, 뼈 있어. 내가 그냥 다 씹어 먹고 있어.
아, 그런 거야?
어, 오징어 찾았다. 내가 이거 뭔지, 이게 뭔지 궁금했어, 이거.
음. 오, 도전하시는 분 한 분 계셔. 나는 근데 이거 먹기 전부터 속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몇 잔 먹으니까 더 안 좋아졌어.
나도 좀 줄래?
뭐죠?
그래. 어, 이건 맛있어.
응, 뭐야? 어, 그게 뭔데?
나 이거 난
오징어. 말린 오징어.
아, 오징어. 근데 왜 아까 바나나라 그래?
손님 이거 건져서 먹어봐요.
진미채 같은 거죠?
어, 맛있어, 이거는.
이게 베트남어로 바나나인가 봐요.
아,
오징어.
맛있어. 그냥 진미채 같은 거죠.
아니, 아닌데?
어?
왜?
난 아닌데?
아니, 이거 찍어야지, 찍어야지.
너 뭐, 뭐 무슨 맛이야?
오징어 맛이냐면
응.
야채 같은 걸 얇게 썰어놓은 느낌인데 나는?
아, 그 바나나를 얇게 썰은 거네.
음. 어, 이거 오징어 느낌 나요? 좀 많이 먹어봐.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렇게 먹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많이 준.
이런 건 크게.
어, 그러네?
나도 나도 조금 줘봐.
왜? 바나나 껍질 같아.
아, 바나나 맞잖아.
음.
아, 리얼로?
음.
어.
아, 그 바나나 줄기 그거다.
어.
뭔지 알지?
어.
바나나 먹을 때 그 이렇게 뜯어지는 그거 있지.
어, 그거야. 대박.
오!
화장실, 화장실 갔다 오자.
점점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너 솔직히
어.
아니, 좀 매콤해. 나 아까 먹었어.
우리가 막, 어, 뭐 이러니까 너 말 못했지.
배추, 배추
맛없는 척.
어, 너 솔직히 <laughs> 좋아했어요.
맛있어요.
양심 고백.
면, 면.
어? 면, 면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면을 도전해.
갈 거야. 숙소 갈 거야. 좋아해. 좋아, 이거 안 먹을 거야.
일단 향신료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그만?
응.
생각보다 맛있어요.
너 사, 너 홍어 좋아해?
홍어 잘 먹습니다.
근데 이, 이거, 이거 괜찮아?
밤빵.
괜찮습니다.
이거 진짜?
홍어는 근데 많이 안 먹어갖고.
응. 잘 먹는데?
나 빼.
어? <laughs> 야, 지금 여기 다 피해 있는 사람 좀 봐. <laughs> 나 지금 아까 이거 먹으면서 어, good, good 이랬는데 갑자기 이거 오자마자 여기 다 지금 해체됐어, 여기 조직. <laughs> 심지어 좋아하고 있어. 어. 어.